잘 씹어서 삼켰어? 오물오물 잘 씹어가지고 삼켰어? 껍질째 먹는 게 맛있어? 응? 맛있어. 아이고, 잘 먹네. 응? 먹고 싶, 우영이가 스스로 먹고 싶었구나. 그래서 안 먹었구나. 우와. 음, 여기, 여기 있어? <laughs> 아이고, 잘 먹네. 음, 아니야? 음, 머리를 어떻게 할까, 이거? 우영아? 잘 먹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응? 음, 아이고, 맛있어. 아이고, 맛있어.